안녕하세요. 저는 구글 Educator Group South Korea의 리더를 맡고 있는 박정철 교수입니다. 오늘 구글 Educator Group South Korea와 유튜브가 함께 주최하는 유선생 아카데미 워크샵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큰 박수로 환영합니다. 큰 박수. 자, 어, 오늘 행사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소개를 드릴까 하는데요. 잠시만요. 저희 구글 Educator Group South Korea가 어떤 모임인지는 알고 오신 거죠?